그 Doctalk 그 네이버 지식인 상담의사 하승일 원장입니다. 그 남성분이 이제 이중턱 흡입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셨는데요. <clears throat> 대개 이제 지방이 피하 지방 양 자체가 남성에 비해서는 여성이 좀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걸 보면은 턱살을 당겨서 좀 생기는 정도, 이 정도라면은 아마 남성으로는 지방흡입 효과가 조금 떨어질 수 있을지도 모르고요. 대개의 경우 이렇게 턱을 당겼을 때, 이렇게 턱을 당겼을 때 부풀어 오르는 이런 식의 이중턱인 경우는 좀 더 효과적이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해보면은 확실히 그 남성분들이 출혈량이라든지 지방흡입을 쉽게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출혈량이 많고 지방흡입이 조금 어렵기 때문에 어, 기본적으로 지방을 뺄 수 있는 축적된 양이 좀 많은 경우가 훨씬 더 수술 결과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거 좀 참고하셔서 수술 여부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